안녕하세요. 금일은 저희 와이프가 운영하게 될 뷰티샵 인테리어 디자인부터 시공까지 최저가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과 시공 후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. 저의 경우 자동문 전문가입니다. 그렇다 보니 제 분야 외에 다른 분야는 잘 알지 못합니다. 하여 저의 인맥을 총동원하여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. 보통 저렴한 곳이 평당 100만원 정도였는데 이건 결정가가 아니라 가구, 집기, 간판, 에어컨 등 제외 가격이었고 공사 시에 추가금이 늘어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하여 추가금 없이 인테리어를 한 후기와 업체를 찾아보았는데 그 결과 에어컨, 출입문, 간판은 여전히 별도이었고 평당 200만원에 형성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. 매장 평수가 24평이니 평당 200 곱하기 24평 플러스 그 외 비용 대략 6천만원 정도. 그래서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. 내가 하면? 뭘 알지 못하니 눈앞이 깜깜했지만 그래도 절반은 줄일 수 있다는 자신감에 본업을 팽개치고 뛰어들었습니다. 업자 없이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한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며 공사 공정을 잘못 짜거나 제대로 된 관리 감독을 하지 않으면 완성도도 떨어질 뿐더러 그걸 만회하고자 재시공을 하게 되면 비용 소요가 더 클 수 있으므로 한번 내가 해볼까라는 안이한 생각으로 시작하시면 잘 되지 않는 건 당연한 결과이고 스트레스만 가중될 수 있으므로 힘들어도 어떻게든 내가 해보겠다라는 단단한 마음가짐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분들처럼 인테리어 업체에 턴키로 맡겨 진행하시는 것이 정신 건강에 이로울 수 있겠습니다. 인테리어 총 비용, 자세한 시공 후기는 블로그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테리어 총 비용.